선교하러 왜 가는 거예요? 하나님 나라 전하러 가는 거잖아요. 예. 근데 하나님 나라를 전하러 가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람 싸워. 뭐 때문에 싸워요? 음식 때문에 싸우고, 막 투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, 그 다음에 숙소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. 이렇게 안 좋은 숙소를 정했느냐. 선교하러 간 사람이 무슨 숙소 좋은 데로 가요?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가야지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우리가 질문을 자꾸 하는 거예요. 너가 하나님 나라 네 안에 정말 있는 거야? 예수님이 정말 네 마음을 통치하고 계시는 거야? 하나님 나라를 왜 전하러 다녀? 너가 진짜 그 예수로 말미암아 인생의 답을 얻었어? 답도 얻었지 못하면서 뭐 예수 믿으라고 막 가면서 너도 조그만 아이 넘어지면서 빵 한쪽 아래에 넘어지고 사과 한쪽 아래에 넘어지면서 무슨 하나님 나라가 네 안에 있다고 그래? 다 제가요 지금까지 교회 생활하면서 뭐 세미나 다니면서 그러면서 다 눈으로 본 거예요. 예. 수천